만약에 적혈구에다 이렇게 빛을 쏘이게 되면은요, 얘는 붉은색이기 때문에요, 붉은 빛을 반사해요. 그래서 빨갛게 보이는 거예요. 붉은색을 내보내면 붉은 빛을 반사합니다. 그러면 붉은 빛 말고 나머지 이 적혈구에서 흡수되는 빛이 뭐냐라고 물어보면, 항상 이건 이제 생명에서도 배우게 되는데 보색이라고 해가지고 이 붉은색하고 합쳐져서 흰색이 될 수 있는 그 색을 흡수해요. 그게 뭐냐면 바로 초록색입니다. 혈류량이 증가해서 적혈구 수가 늘어나게 되면은요, 당연히 초록색 발광 다이오드에서 나오는 빛을 쐬주게 되면 적혈구 수가 많기 때문에 여기서 나오는 빛을 그 적혈구들이 다 흡수하면, 그렇죠, 반사량이 줄어드는 거예요.